안녕하세요. 신홍천 공인중개사입니다. 소개드릴 물건은 홍천시장 5분 거리 홍천 IC와 동홍천 IC 10분 거리 내에 위치한 곳으로 생활 및 교통 접근성이 좋은 양지바른 마을 친환경적 황토 목조주택을 소개합니다. 대 378제곱미터, 대 142제곱미터, 두 필지 합 520제곱미터 약 157.29평 지적도입니다. 참고하세요. 홍천 IC 9km, 홍천시장 5km, 동홍천 IC 12km, 서울에서 1시간 초반대 거리입니다. 시가지와 거리입니다. 참고하세요. 잠시 매물 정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홍천 영귀미면 속초리, 면적은 대 378제곱미터, 대 142제곱미터, 두 필지 합 520제곱미터 약 157.29평, 건평은 30평, 난방은 기름보일러, 상수도 사용, 구조는 거실, 주방, 방 2, 욕실 2, 다용도실, 건물 구조는 일반 목조구조, 건축년도는 2019년, 매매가는 4억 1천만 원입니다. 현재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입니다. 대 157평에 건평 30평인 흙벽돌의 목조로 건축한 주택입니다. 주택 외부를 둘러보겠습니다. 주택 둘레는 화이트 철제 울타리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주택 우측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뜰은 목재 울타리에 석축을 쌓고 잡석을 깔아 정돈하였습니다. 뒤뜰에는 예쁜 철쭉과 사철나무가 식재되어 있네요. 마당은 잔디로 조성하였고 주차 공간 일부는 잡석을 깔아 놓았습니다. 울타리 둘레로 조경수와 과실수 몇 그루가 식재되어 있네요. 주택 옆 마당에는 실외수도, 간이창고, 화덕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 들마루는 별도로 시공하여 생활공간이 편리하도록 하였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모기장, 3중 슬라이드 중문에 화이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둘, 욕실 둘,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거실 천정은 약간 높게 시공하여 답답함이 없도록 하였네요. 내부 구조 중 거실과 주방 공간이 서로 분류되어 있어 좋은 것 같아요. 주방 공간도 넓고 창도 크게 시공되어 있네요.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욕실이 겸해 있습니다. 주방 싱크는 기역자형으로 넓어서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다용도실입니다.
거실 내 욕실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에는 화목난로를 설치하여 겨울철 난방 효과를 주었습니다. 거실은 앞과 옆으로 창을 내어 밝은 햇살을 풍부하게 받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